교수님, 사 년 동안 감사했습니다. 사랑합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일사학번 김율호입니다. 제가 입학할 때부터 지금까지 많은 어려움과 방황 속에서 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 생활 속에서 제가 무사히 졸업을 할 수 있었던 건 교수님들의 올바른 가치관과 신념으로 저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계속 이끌어가 주셨기 때문에 제가 졸업을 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일사학번 김경환입니다. 우선 이렇게 졸업할 수 있는 자리까지 오게 된 거는 교수님들 덕분입니다. 또한 멘토 교수님인 김문정 교수님 특히 감사합니다.
교수님, 사 년 동안 정말 감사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십삼 학번 정현욱 황태영입니다. 어, 제가 이제 십삼 년도에, 십삼 년도에 입학해서 어느덧 졸업이라는 단계에 오게 되었는데요. 그동안의 교수님들의 가르침에 어, 정말 많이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사회에 나가서도 지금까지의 가르침을 잊지 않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말씀.
안녕하세요. 일삼학번 이기선입니다, 교수님. 어, 사은회 때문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어, 날씨 추운데 감기 조심하시고 여태까지 가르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교수님 안녕하세요. 일사학번 임진환이라고 합니다. 사 년 동안 많은 가르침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사회에 나가서도 그 가르침 잊지 않고 열심히 잘 하겠습니다. 내년에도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일사학번 주병원입니다. 교수님들의 가르침을 토대로 꼭 성공해서 멋진 사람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교수님. 저 재호입니다. 이번 사은회 덕에 교수님들에게 감사한 마음을 이렇게 영상 편지로 남기게 되었는데요. 제가 처음 입학한 지도 어느덧 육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는데 그동안 항상 교수님들이 잘 챙겨주셔서 이렇게 졸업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졸업까지 몇 개월 남지 않았지만 남은 시간 동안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둘, 셋!
꽃이 피는 봄에 그댈 위로해요. 그댈 사랑해요. 그대만의 노래로. 뚜루뚜뚜뚜두두두 뚜루뚜뚜두두두두 뚜루뚜뚜두두두두 하늘 바라기 하늘만 멍하니.